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학년도 칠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에 나왔던 십이 번 문제를 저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이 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 유음화가 굉장히 설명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유음화와 함께 비교할 수 있는 리을의 비음화를, 어, 보기에서 설명을 하고 그 해당하는 예시를 적절한 것을 찾는 건데, 이거는 이제 처음에 음운론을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기 때문에 좀 쉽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보기를 같이 한번 볼게요. 국어에서 니은과 리을의 소리를 연달아 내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니은, 리을, 연쇄 또는 리을, 니은, 연쇄라고 합니다. 이것을 피하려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 원리에 의해서는, 이 원리는 니은하고 리을이 둘 다 치조음이에요. 그래서 같은 치조음끼리 조음 위치가 겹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린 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리을과 니은이 연쇄적으로 발음될 때 순행적 유음화가 일어나고, 자, 이 순행적 유음화라는 거는요, 리을하고 니은이 왔을 때 유음, 우리 유음이라는 건 조음체계표에서 리을 하나만 있습니다. 흘러가듯이 발음하는 소리라고 해서 리을이 유음입니다. 그러면, 어, 이 앞에 리을에 의해서 방향이 이 리을에 의해서 니은이 어떻게 된다? 리을로 이렇게 순행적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반대로 니은과 리을이 연쇄적으로 발음될 때, 자, 이렇게 발음될 때는요, 이 리을 때문에 앞에 니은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방향이 둘 다 리을, 리을이지만 뒤에 있는 리을 때문에 앞에 있는 리을이 바뀌니까 역행이라고 합니다. 우리 역주행이란 말 들어봤죠? 도로에서 반대로 달려오는 차를 보고 역주행하는 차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유음화에서는 동화의, 동화의 방향을 기준으로 순행적 유음화와 역행적 유음화를 구별하고 우린 그걸 배우죠. 그런데 표면적으로 순행적 유음화나 역행적 유음화가 일어날 조건이 충족되다 하더라도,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표면적으로는 이렇게 리을과 니은 또는 니은과 리을이 이렇게 와요. 그러면은 어, 무조건 다 리을 리을로 변하나요? 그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렇게 오는 조건에서도 리을 리을로 변하는 유음화가 항상 일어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유음화까지 배우고 그 다음을 배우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혼란을 느끼게 되는데 이 경우를 어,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용언의 활용이나 합성어, 파생어 형성 과정에서 수동적 유음화가 아니라 오히려 뭐가 리을이 없어지는 리을 탈락이 일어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역행적 유음화가 아닌, 자, 니은하고 리을이 왔을 때 이 니은이 리을로 변하는 것이 아닌 리을의 비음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말은 여기 있는 리을이 뭘로 바뀐다는 거냐면 니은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외적인 상황들이 있는데 이 같은 예시는 제가 지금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다에다가 살다의 기본형에다가 느냐라는 의문형 어미를 붙여볼게요. 그럼 이 어미는 떨어져야 되죠. 그러면 우리가 살느냐라고 원래 이 어간과 어미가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리을과 니은이 함께 왔을 때 우리는 이 리을을 탈락시켜서 어떻게 발음해요? 사느냐 이렇게 쓰고 이렇게 발음한다는 거예요. 이 같은 예시는 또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 여기에 어, 는이라는 어미로 교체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은 알다의 알이라는 어간에 이제 는이라는 어미가 붙어서 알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그렇게 안 쓰고 어떻게 해요? 여기 있는 리을을 떨궈버리고 아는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용언의 활용에서 나타나는 리을 탈락인 거고요. 합성어 파생어 형성 과정에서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이런 거 있어요. 솔 플러스 나무는 어떻게 된다? 소나무가 된다. 이 같은 합성어 형성 과정에서 우리는 리을 탈락을 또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하늘 플러스 님이라는 이 단어가 어떻게 쓰이죠? 여기 있는 리을이 탈락하고 하느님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합성어 파생어의 형성 과정에서도 아 이렇게 리을, 니은이 연쇄됐을 때 무조건 유음화가 일어나는 건 아니구나. 리을 탈락이 일어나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의 비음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기가 조금 어, 어려운 건데, 사실 이 어떨 때 유음화가 일어나고 어떨 때 리을의 비음화가 일어나냐, 여기에서는 정해진 건 없어요. 어떤 단어의 부류가 이때는 유음화, 이때는 리을의 비음화로 표준 발음법에서도 항을 나눠서 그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문법이란 건 어쨌든 국어라는 학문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수학적으로 뭔가가 떨어지고 산술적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 익숙한 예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많이 풀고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아, 이 경우는 유음화구나, 이 경우는 리을의 비음화구나, 이런 게 어느 순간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어, 한 가지 얘기를 한다면 어, 역행적 유음화 같은 경우는요, 한자어나 어, 외래어에서 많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리을의 비음화 같은 경우는 어떤 하나의 단어가 분리가 잘 된다, 이런 느낌이 오면 리을의 비음화가 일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어, 예시를 들어보면요. 우리 가장 대표적인 거. 자, 난로. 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난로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난로. 이렇게 발음하죠. 이 경우는 아주 정석의 역행적 유음화입니다. 니은, 리을이 어떻게 됐어요? 이 리을에 의해서 니은이 바뀌었으니까 리을, 리을로 됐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역행적 유음화의 예시고, 리을의 불, 비음화 같은 경우는요. 자, 결단하다의 그 결단에 힘 역자를 결합한 이런 단어를 우리가 어떻게 발음하냐면 결단, 자, 여기서 리을이 니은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살펴보면 니은과 리을이 만나서 니은과 니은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여기서의 유음이 비음인 니은인 돼버렸으니까 말 그대로 리을이 비음, 니은이 됐으니까 리을의 비음화라고 하는 거예요. 이 비음에는 응, 응, 무 이렇게가 있죠.
그래서 좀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이 결단력은 이렇게 결단과 힘역자가 좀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근데 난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단어로 굳어진 거고 결단력 같은 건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시를 딱 한 개만 더 들게요. 어, 잘 나오는 것 중에 의견난 같은 경우도요. 자, 여기도 니은과 리을이 이렇게 왔죠. 보이죠? 그 다음에 의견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의견은 단독적으로 쓰이고요. 이 난이라는 어떤 것을 이제 결합을 시킨 거예요. 근데 발음은 우리가 의결난 이렇게 안 하고 의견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리을의 비음화가 일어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한번 볼까요? 이제 좀 쉬워지는데 사실 이거를 잘 맞추기 위해서는 이거의 발음을 다 한 번씩 해보는 게 맞습니다. 자, 산란기 같은 경우는 발음형을 그냥 바로 여기다 적을게요. 살, 란, 기. 자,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그 다음에 표현력 같은 경우는 표현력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답이 바로 나와버렸어요. 여기서 보면은요, 자, 니은이 뒤에 있는 리을 때문에 역행했고, 그래서 역행적 유음화가 일어났고, 자, 표현력 같은 경우는 표현과 력이 딱 끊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발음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표현력으로 돼요. 그럼 이 리을이 뭐가 됐어? 비음이 됐으니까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이게 어, 표준 발음법에 나오는 예시기 때문에 좀 익숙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줄, 럼, 끼 이렇게 발음되거든요. 근데 보면은 앞에 있는 리을 때문에 뒤에 있는 니은이 바뀌었으니까 이건 순행이에요. 그리고요, 입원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변, 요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류의 리을이 어떻게 됐어요? 리을의 비음화가 됐죠. 근데 여기 때문에 안 되고, 자, 결단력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발음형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리을의 비음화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여기 예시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생산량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거는 리을의 비음화예요. 이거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예시를 통해서 이렇게 표현력이라든가 입원료 같은 경우라든가 생산량 같은 리을의 비음화 예시를 확인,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의견란 아까 했던 게 나오네요. 리을의 비음화죠. 여기도 안 돼요. 그 다음에 향신요라고 발음합니다. 그러면 향신요는 리을의 비음화 맞죠? 그 다음에 여기는 대관령이에요. 자, 이거 뒤에 있는 리을 때문에 앞에 있는 니은이 바뀌었으니까 역행은 맞아요. 역행은 맞죠? 역행은 맞는데 뒤에 리을의 비음화가 나와야 되는데 물난리라는 순행의 유음화가 일어난 예시가 나와버리네요. 그러니까 리을의 비음화가 아니라서 이건 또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다양한 예시를 통해서 어, 이 유음화, 리을 탈락, 리을의 비음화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